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 조은수 대표입니다. 지금 햇볕 엄청 좋죠. <laughs> 날이 이제 완전히 풀린 것 같아요. 방금 또 더 뉴 카니발 어, 차박할 수 있는 차박 튜닝된 차량이 들어와서 제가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는 이 차량이에요. 어, 원래는 구 인승이에요. 더 뉴 카니발 십구 각자 십팔 년에 등록한 차량인데 원래는 구 인승인데 어, 현재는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의자가 또 두 개, 삼 열 의자가 두 개가 따로 지금 뒤에 있거든요. 그거를 올려서 여섯 명이 타시고 싶으실 때는 육 인으로 그냥 또 구조, 구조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는 사 인승 구변으로 되어 있어서 침상 깔려 있고요. 뒤에 전기시설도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아, 교환된 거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 후방 센서 있고요. 크롬 휠입니다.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 사제 사이드 옆발판 되어 있고요. 뒷 타이어도 아주 아주 좋아 보입니다. 완전 A급으로 보이고요. 옆에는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버튼 눌려도 되고 당겨도 되고 하면 바로 이렇게 열립니다. 위에는 이제 어닝인데 백팔십 도로 각도의 어닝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뒤에는 아이캠퍼 브랜드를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가 아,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실내는 다음에 보여드리고요. 자, 뒤에서 보시면, 어, 이렇게 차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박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높다, 높다 싶으시면 이 밑에 다이 있죠, 다이. 이 밑에 다이를 빼버리시면 돼요. 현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알루미늄 이 다이를 빼버리고, 빼버리고 이 바닥에다 매트리스를, 이 레일이 있는 이 바닥에다 이 매트리스를 바로 깔게 되면 그냥 더, 어, 침상을 낮출 수도 있다. 예, 매트리스도 상당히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 높이를 더 낮추고 싶다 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전기장치는 현재 이 사열 시트 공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 인산철 배터리, 주행충전기, 인버터 이렇게 있고 무시동 히터까지 같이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 무시동 히터를 위에 썬루프가 위에 두 개 있거든요. 앞에 있고 이 뒤에, 뒤에도 있고 썬루프가 듀얼 썬루프예요. 그래서 어, 이 썬루프를 활용하셔도 되지만 썬루프 활용 안 하셔도 되고 여기에다 끼우는 게 따로 부자재가 있습니다. 여기가. 자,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유리를 좀 내리고, 이거 지금 내가 대충 대고 그냥 설명만 해드릴게요. 유리를 내리, 내려서 다시 올리면 이 틈으로 유리가 딱 껴집니다. 그래서 이 위치가 딱 되고요. 이쪽 동그란 구멍으로 어, 이 무시동 히터 덕트를 꺼내서 루프탑 텐트로 호스를 올려주면 위에 루프탑 텐트에서도 어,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는 엠디 홈 것입니다. 엠디 홈 것이고, 이거 길게 누르고 길게 누르면 on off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기장치는 여기 밑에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설명서랑도 다 따로 있으니까요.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십이 볼트 꽂는 거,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 소켓을 여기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커튼이고요. 여기는 따로 이런 식으로 커튼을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차박으로 했는데 좀 간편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무시동 히터하면 이런 데 구멍을 뚫어 가지고 토출구를 여기다 만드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주무실 때는 차 바닥으로 히터 바람이 나와서 차 이, 이 바닥 공간을 통해서 이렇게 히팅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차 내부는 굉장히 깔끔해요. 이 전 차주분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성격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정비나 이런 것도 빈틈없이 잘 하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식이 십팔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이 차를 세차도 안 한 상태입니다. 지금 가져온 그대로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평소에 차를 타셨던 분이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썬루프도 이렇게 듀얼로 위에 하나 있고 뒤, 뒤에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의 선루프가 있고요. 에어백은 사이드까지 다 있습니다. 조수석도 있고요. 이 앞에 모니터는 이것도 비닐도 아직 안 뜯어놓은 상태로 지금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천구백 킬로미터고요. 어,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 있고, 문 사이드 선루프는 이제 작동은 여기서 앞에 뒤에 거 두 개 버튼이 있고요. 이건 슬라이딩 도어 좌우 버튼입니다. 슬라이딩 버튼, 슬라이딩 도어를 안 쓰실 때는 여기 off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에코 모드, 열선 통풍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주차 감지 버튼, on off 버튼, 예, 이렇게 있습니다. 백미러는 당연히 접어지죠. 자, 차 너무 깨, 깨끗하죠. 제가 시운전을 잠깐 해봤는데 시운전도 <laughs> 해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차 상태는 너무 완벽해 가지고 시운전하다 그냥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를 눌러도 되고 당겨도 되고요. 이 의자는 뒤로 이 열 의자 사람이 탑승을 할 때는 뒤로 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두 개 의자는 지금, 어, 삼, 삼 열 의자는 이렇게 떼어서 차에다 제가 그대로 실어 놓을 건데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 없는 상태고, 밑에 이 가방은 이제 어넥스예요. 어넥스인데 이제 야외 캠핑 가셔서 펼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삼 열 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밑에 브라켓들은 여기다 따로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이 높이를 더 낮게 하기 위해서 밑에 다이를 빼버리실 경우에는 바로, 어, 배터리 보관된 그 이후에 이게 그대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맞춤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놈 깔고 바로 매트리스 위에다 까시면 음, 이, 이 부분을 더 낮게 해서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냉장고라든지 전자레인지라든지 이런 건 없지만 가볍게 이렇게 차박을 즐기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어닝하고 루프탑 또 전기시설 이백이십 십이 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시설은, 기본적인 시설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어, 차박 좋아하신 분들 이런 차량으로 즐거운, 이제 차박하기 좋은, 캠핑하기 좋은 이제 날씨로 다 풀렸기 때문에 수요가 좀 이제, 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한 더 궁금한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리겠고요. 가격은 어, 제목란에 같이 가격을 어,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 모터스였었고요. 그 뒤에 다음에 또, 어, 이 다음 영상에 올릴 차량을 한 대 잠깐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을 단독으로, 단독 영상을 안 보여드렸는데 이 차를 단독 영상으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오늘 단독으로 제가 올렸는데 또 혹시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예, 요 차량도 그냥 영상에 담아 드리겠습니다. 요 차량은 리스토어 차량, 리무진 캠핑카, 옵션이 예쁘게 튜닝된 하이 리무진, 하이 리무진. 예, 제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 사정없이 눌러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